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진나라 때 진시황을 도와서 진 제국을 형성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왕씨 가문의 장군들, 유명한 명장들, 장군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장군이 진나라의 장군인 왕전 장군. 왕전 장군은 진시황을 도와서 그 육국을 멸망시킵니다. 그래서 조나라, 연나라, 제나라 멸망시키는데 앞장을 섰고, 그 아들이 왕분이고 그 다음에 손자가 왕리. 그래서 세 명의 명장들이 계속 손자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기원전 236년에 진나라가 조나라의 업을 공격해서 조나라의 아홉 성을 뺏게 됩니다. 기원전 229년에 또다시 조나라를 공격을 해서 조나라의 명장 이목과 사마상과 대치를 하지만은 그 조나라의 간신인 곽계한테 뇌물을 바치고 결국에는 이목 장군은 사형을 당하고 사마상 장군은 해임당하면서 조나라 군대를 엉망진창으로 만듭니다. 곽계한테 뇌물을 줘서 된 거죠. 군대 공격으로 승리를 한 게 아니고, 기원전 228년 결국에는 조나라를 멸망시킵니다. 기원전 227년에 형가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연나라를 공격을 해서 승리를 하게 돼서 연나라 그 왕이 저 멀리 요동지방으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기원전 226년 연나라 수도인 계를 점령을 하고 연나라 왕 희는 요동으로 도망을 갑니다. 기원전 222년 연왕 휘를 포로로 잡게 됩니다. 이거는 왕분이 나서서 한 거죠. 그 다음에 기원전 224년에 목무와 함께 연나라를 초나라를 공격을 해서 멸망을 시키는 거죠. 기원전 222년에 초나라를 멸망을 시킵니다. 왕부와 초나라 왕인 부추를 포로로 잡게 됩니다. 기원전 221년에 제나라를 멸망시키고 이것도 왕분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초반에는 왕전 장군이 나섰다가 말쪽에 제나라, 초나라, 그 다음에 이제 연나라, 마지막 그 세 나라는 그 왕전 장군의 아들인 왕분이 나서서 총사령관으로 나서서 이제 그 나라들을 멸망시킨 거죠. 기원전 219년 진시황이 기원전 221년에 죽었으니까 기원전 아니죠. 기원전 221년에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을 하고, 기원전 219년 진시황 즉위 후 2년 후 기원전 219년 낭야 순행시 수행원으로 왕분과 왕리가 같이 참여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원전 210년에 진시황이 죽었는데, 이때 죽었을 때는 아마 이 왕전도 이미 죽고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왕전 장군의 아들인 왕분 장군을 보면은 기원전 226년 위나라를 공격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원전 225년에 위나라를 공격을 하는데 그 하구에 물을 끌어서 수도인 그 위나라 대령이 물에 잠기게 하면서 위나라의 왕인 가를 포로로 잡고 위나라를 멸망시키게 됩니다. 기원전 222년에 연나라의 요동을 공격을 해서 연나라 왕 희를 포로로 잡고 연나라를 멸망시킵니다. 그 다음에 조나라의 잔당인 대나라의 왕가를 포로로 잡고 대나라도 멸망시킵니다. 기원전 221년에 제나라를 공격을 해서 제나라 왕인 건이 항복을 하고 제나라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이 제나라가 멸망을 할 때는 제나라 왕 건에게 제안을 한 사람이 부하인 상국 후승이 제안을 하게 된다. 이 후승도 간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기 나라를 위하지 않고 진나라를 위하고 한 거죠. 기원전 219년 진시황이 낭야 순방할 때 같이 수행한 걸로 기록이 되어 있고, 기원전 210년에 진시황 사망해서 기원전 207년에 이세 황제가 사망할 때까지 요 사이에 벌써 이미 죽은 걸로 왕분이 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왕리는 이제 그 왕전 장군의 손자인데, 거록 장군, 그 거록대전에서 항우한테 패배하고 포로가 되는 거죠. 기원전 210년에 이제 진시황이 죽으면서 북방 수비의 총대장이던 목렴이 같이 모함을 받아서 이제 죽게 되죠. 근데 그 당시에 이제 그 상군, 북방 수비 상군의 목렴 장군의 이제 부장으로 있던 이 왕리 장군이 이세 황제 즉위 후에 목렴이 죽자 대신 이 북방 수비의 이제 총대장이 되는 거죠. 목렴이 죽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계속 근무를 하다가 기원전 207년에 그 이제 그 초한전이 이제 벌어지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유방이 나오고 항우가 나오고 뭐 이제 뭐 이제 그 초한지가 이제 벌어지게 되면서 패공 유방한테 패망을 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거록대전에서 항우한테 패배하고 포로가 됩니다. 항우가 어떻게 됐냐면 항우 장군이 이제 초나라죠. 항우 장군이 이제 거록에 고립되어 있던 조나라의 조홀과 장이를 구하려고 장하를 넘어서 이쪽을 이제 진나라의 왕리를 공격을 하는 거죠. 진나라의 왕리가 조나라의 반란군 진압을 위해서 그 당시에 거록성을 포위하고 있는 거를 이제 항우 장군이 쳐들어가서 결국에는 지는 거죠. 저희가 져가지고 이제 이 왕리 장군이 이제 진나라가 져서 이제 항우한테 이제 포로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그 이전 사람 중에서 진나라의 유명한 장군 중에 백기 장군이 있습니다. 백기 장군은 기원전 257년에 죽었는데 진나라 소양왕 때의 장군 명장입니다. 그래서 진나라의 최고의 명장을 뽑는다면은 이 백기 장군하고 그다음에 이제 진소양왕 때의 백기 장군, 그다음에 이제 진시황 때 왕전 장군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백기 장군이 있을 때 진소양왕 때 진나라의 백기 장군은 조나라, 위나라, 한나라, 초나라를 격파를 하면서 진나라 영토를 상당히 많이 넓혔습니다. 말년에는 소양왕과의 갈등으로 인해서 소양왕이 강요로 인해서 자살을 하게 됩니다. 말년 좋지 않죠. 기원전 293년 한나라와 위나라를 공격을 해서 이골 전투에서 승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한나라 위나라 병사들 24만 명을 죽이고 본인은 이제 국위로 승진을 하게 됩니다. 기원전 292년에 위나라를 공격해 승리를 하고, 기원전 286년에 조나라 공격 승리, 기원전 279년에 초나라 공격 승리, 기원전 278년에 초나라 공격을 해서 수도 영을 함락을 시키고 이릉 전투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그 한나라, 위나라, 뭐 조나라, 초나라 뭐 계속 공격을 하면서 영토를 넓힌 거죠. 기원전 276년에 위나라를 공격해 승리하고 기원전 272년에 초나라를 공격해 승리를 합니다. 기원전 264년에 한나라를 공격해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기원전 260년에 유명한 장평대전에서 승리를 하면서 조나라 군사 40만 명을 생매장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들하고는 좀 다르지만은 진나라 때의 그 진나라의 환기 장군이 있습니다. 환기 장군은 기원전 229년에 죽었는데 기원전 236년에 조나라 업과 안양을 공격해서 승리를 하고 조나라의 성 9개 성을 뺐습니다. 기원전 234년에 조나라 평양을 공격을 하고 조나라 병사 10만 명의 목을 벱니다. 기원전 233년에 조나라를 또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환기 장군은 주로 조나라를 공격을 하는 거죠. 조나라 이목에게 패하고 관직을 삭탈당하고 서민이 되게 된 겁니다. 환기 장군이 결국에는 조나라를 공격하고 승리하다가 마지막에는 조나라 이목 장군에 패배하고 관직을 삭탈하고 서민으로 떨어진 사람이.